자, 바로 이어서 미란이 Winter on My Body.
누굴까?
와, PH-1, HAON 일단 이 라인업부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미란이다.
미란이네.
약간 BBS vibe 나오는 건 아니겠죠?
어, 멋있어, 멋있어.
바뀔 시간이 됐어. We go up, we party, for the cash.
와, 눈빛 봐.
For the cash, fame. 이젠 이런 내 자리 my way. 바 허덕이다 하늘까지 얼어붙은 삶을 바꿔 더 이상 더 이상 떨지 않지. I got the win. 안 보여 뒤.
에이 에이.
My body.
<laughs>
얘도 애들
아, 잘해 잘해.
난 더 보여줘야 돼 뻔히 그 빚이 날 버리니 거리 빌어먹을 내 처지 전부 다 치워버리고 all in. 의심 없이 달려와지 같은 거리도 없는 출신 이뤄낼 차례가 됐는지 이제 너로 나 매일 날 무시하던 애들은 다 제끼고 I'm ready. 잘못 거리까 봐 걸고 웃자 말했었잖아. 쉬어 엄마 곧 내 노래가 들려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
에이.
Yeah. 이제는 지켜만 봐. Yeah.
되게 personal하죠?
수밖에 없어. 나 기억해.
가사가.
멈추지 않아 절대 될 때까지. Cause 나 기억해. 멈추지 않아 절대 될 때까지. 바뀔 시간이 됐어. We go up, we party for the cash.
강력해요 정말 무대가.
자리 허덕이다 하늘까지 얼어붙은 삶을 바꿔.
PH-1.
아, 노래 좋아.
아우.
아우, 저 친구야 잘하네.
네, 진짜 잘해요.
네가 하는 반성. I got the way. Don't forget the sweat, the blood, don't forget the tears, yeah. 잊혀지질 않아 우리 엄마의 눈물이, yeah.
아, 진짜 PH1하고 잘 맞는데요?
벌어 더 많이,
바뀔 시간이 됐어. We go up.
아, HAON, HAON.
친다.
For the cash, fame. 이젠 이런 내 자리 my way. 와 허덕이다 하늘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1.
I got the wind. 하늘을 밀어 하늘을 밀어 안 보여 뒤. Put your mirror on my hop out the beamer. I got the winter on my body.
에이.
Winter on my body.
오케이.
또 있어.
쟤는 모두 내가 맞춘 비위 기분이 안 좋은 기억 나 미안해 너 위시 비난승이 손에 나에게 질려버렸다는 듯이 이따금씩 이제는 묻지 않아 pay for it. 숫자 세 개마다 붙어있는 쉼표 아디다스가 보낸 신발을 신고 밤마다 부수는 진동 이거 진통 우리 엄마도 모르는 그대가 okay 뭐 언제나 그랬듯이 time to get the papers. 아버지의 차는 독일로 국적이 바뀌고 어린이에게도 권장되는 래퍼. It's the right direction 더는 아닐 수도 돈이 아니었지 내 목표 본의 아니게 보폭을 넓혀 종아리는 못 펴 스테레오가 아닌 CEO가 될 K 웨이트 So what you gonna do?
에이, 에이, 후!
Do it, do it, 무의 도시 방해되는 bloody bloody go go 2020 DB dirty 기원 COVID-19의 중심 thirsty 높은 출신 우리 여기 그룹이 지원이 형이네 보스 We be DJ song 채널 날이 golden shoe.
밤이 시간이 됐어. We go what we party but okay.
에이.
매일 이제 일어내 자리 my way. 와 허덕이다.
아, 잘하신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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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got the wind. I got the beat, I got the beat, I'm on the beat. Go drop the mirror, I'm about the beat. I got the winter on my body. Winter on my body.
아, 정말 미란이 너무 열심히 진짜 잘 하셨습니다. 와.
와, 눈물 난다.
아, 저는 정말 솔직히 노래가 좋긴 했는데, 저 개인적인 측에서는 저는 진짜 피에이치원님이 너무 잘하셨다고 느껴졌어요, 정말로. 아, 진짜 미라님은 잘하셨는데, 약간, 모르겠어요. 제가 방금 이제 머시베노님하고 이제 릴보이님 듣고 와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네가 하는 방송 I got the wind. Don't forget the sweat, the blood, don't forget the tears, yeah.
노래적으로는.
잊혀지질 않아 우리 엄마의 눈물이, yeah. 그래서
비트하고 음색적인 부분에서도 좀 피에이치원님이 좀 많이 적합했던 것 같아요.
It's time to get the papers.
너로 나 매일 나를 무시하던 애들은 다 제끼고 I'm ready. 잘 못 거리까 봐 결국 웃자마 했었잖아. 쉬어 엄마 곧 내 노래가 들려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 Yeah, yeah. 이제는 지켜만 봐.
되게 personal한 가사들이 많이 담긴 것 같고, 그리고 또 효녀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엄마도 많이 mention하고 정말 그런 거니까 정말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무대가 다른 무대들을 압도적이게 우승을 할지는 좀 의문이 들어요. 그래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미라님 이런 자신의 스토리를 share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또 피처링한 피에이치원님, 하온님 두 분 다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이제 다음 리액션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